예. 방송을 시청해주시는 시청자, 청취자, 구독자, 예, 이렇게 얘기 안 하기로 했지. 예. <laughs> 방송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laughs> 예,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능력 대결, 네 번째 시간이네요. 예, 그죠? 부제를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 어찌 그 세간을 늑탈하겠느냐. 예수님 말씀을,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그 말씀을 부제로 한번 달아봤어요. 예, 일단 잠깐 나눠보고 싶은 구절은요. 출애굽기 8장 18절에서 19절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아시다시피 출애굽기 7장에서부터 8장, 9장 이 얘기들은요, 하나님의 종과 사단의 종들 사이에서 제대로 능력 대결을 묘사하고 있죠. 그죠? 모세가 행하니까 사단의 종들도 똑같이 행하고, 마치 요새 말하는 무슨 그런 거 보는 것 같지 않으세요? 그걸 뭐라 그러죠? 배틀이라 그러죠. 왜? 노래 배틀, 춤 배틀, 무슨 랩 배틀, 그잖아요. A 진영에서 상대 A 진영에서 이거 하나 보이면서 야, 너네 이거 할 수 있겠냐? 야, 니들 할 수 있겠어? 야, 이 정도 나보다 잘하는 사람이 있냐? 약간 그렇게 좀 이렇게 자랑, 과시하듯이 뭔가 이렇게 기능을 딱 보이면은 이제 또 B 진영에서 우리도 질 수 없다. 우리도 그거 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그거 할 수 있고, 그거보다 잘하는 어떤 능력을 보이고, 그죠? 그래서 하나씩 주고받죠. A가 보이면은 얘도 맞받아치는 애 나오고, 나오고, 나오고 그러면서 점점 어떤 더 기술이나 강도는 세지는 쪽으로 가고, 약간 그런 거죠. 그죠? 춤 배틀, 랩 배틀, 노래 배틀 이런 거 하듯이. 그러다가 A 진영에서 정말 끝내주는 기능을 보이는데 B 진영에서 그만큼의 실력을 못 보이거나 뛰어넘지 못하면 이제 배틀의 승리는 A가 하는 거죠. A 팀이 하든지 A가 하든지 하여간 그렇게 되는 거죠. 그죠? 헌데 이와는 조금 다르게 출애굽기에 등장하는 능력 대결에서는요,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악한 영들이 제압을 당했기 때문에 보이는 세계에서 능력을 행하지 못했다고 봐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요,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제압당하지 않으면 보이는 세계에서는 뭐든지 다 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자, 제가 이전 비디오에서 거룩을 이야기를 하면서 거룩해지기만 해도 애지간한 어둠이나 애지간한 악한 영은 떠나간다라고 이야기했어요. 떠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죠? 자기 몸이 불타고 있는데 드라큘라 영화 이야기를 했잖아요. 강한 빛에 노출이 돼서 자기 몸이 지글지글 타는데 어떻게 능력을 발휘할 생각을 하겠어요. 당장 자기 몸에 붙은 불부터 꺼야죠. 그러나 모세의 등장만으로도, 모세의 등장만 가지고도 이 술객들이 기가 죽지 않았죠. 그 얘기는 뭐냐면은요, 이 애굽의 술객들이나 애굽의 마술사들이 그냥 어둠의 세계에서도 쪼무레기 수준들이 아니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모세가 하는 것들을 다 따라하다가 어느 시점에 갔을 때 모세가 능력을 발휘하는 것을 상대방이 하질 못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얘기는 그 능력을 실제로 행할 능력이 없었다라기보다도 진짜 보이지 않는 그런 영의 영역에서 결박을 당했다라고 봐야 한다라는 거죠. 네. 악한 영들이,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악한 영들이 제압을 당했기 때문에 보이는 세계에서 능력을 행하지 못했다고 봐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 이야기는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제압당하지 않으면 보이는 세계에서는 뭐든지 다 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제가 이런 얘기를 좀 해볼게요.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기 한참 전에, 아주 오래전 이야기죠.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기 한참 전에, 좀 길어지는 저의 간증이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기 이제 한참 전에 다니고 있던 그 교회에서, 교회 청년부 목사랑 이제 도저히 안 맞는 거예요. 예. 도저히 안 맞아서 하던 그런 교회 일들을 다 내려놓고, 아, 바람을 좀 쐬야겠다라는 생각에 여행을 계획을 해서 다녀온 적이 있었어요. 지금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면은요, 야, 내가 왜 여행 동선을 왜 이따위로 짰을까? <laughs> 이따위로 짰을까 싶은데, 아무튼 그때는요, 라스베가스를 가기로 한 거죠. 그래서 라스베가스에서 며칠을 머물고, 그 다음에 또 정한 데가 세도나에 가서 뭐 있고, 그 다음에 뭐 이제 온천도 하고, 약간 그렇게 해가지고 동선을 짰어요. 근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라스베가스라는 동네가 어떤 동네입니까? 예. 제 방송 들으시는 분들 중에 혹시 라스베가스에서 들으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뭐 오해 없이 들으시기 바래봅니다. 예. 근데 어쨌거나 이제 라스베가스는 뭐 환락의 도시 아니에요. 그죠? 도박과 환락의 도시. 그죠? 그리고 세도나는 또 어떤 곳입니까? 대한민국으로 치면은 뭐 계룡산 같은 곳이죠. 예. 땅의 기운이 굉장히 남달라서 전 세계에서 뉴에이지 운동가나 명상가들이 수련을 하러 오는 곳이죠. 예. 아무튼 그래서 <laughs> 참. <laughs> 아무튼 그래서 제가 친형하고 같이 제 친형과 같이 이 라스베가스로 떠났어요. 예. 라스베가스에서 시간을 보내던 중에 라스베가스에서 며칠 머무르고 세도나로 가는 계획이었으니까. 그래서 라스베가스에서 시간을 보내던 중에 즉흥적으로 이제 마술쇼를 하나 관람을 하게 됐어요. 지금은 한물 갔지만 오래전에 이제 추석이나 설날 등 각종 명절 때마다 TV를 틀면은 나오는 이 데이비드 카퍼필드라는 데이비드 카퍼필드. 예. 이 데이비드 카퍼필드라는 마법사였습니다. 예, 지금 생각해보면은 내가 왜 또 그걸 보자고 했을까 싶어요. 예. 안 그래도 이 동성도 마음에 안 드는데 왜 내가 이걸 보자고 했을까 싶은데 아무튼 저와 친형은 이 마술쇼를 관람을 했어요. 예. 그 이제 그 마술쇼는요, 뭐 디너쇼랑 같이 있었나, 약간 좀 비싼 좌석은 무대에서 가깝고 뭐 먹을 것도 주고 뭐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어쨌거나 이 마술쇼는 처음에는 간단한 손기술부터 시작을 합니다. 뭐 이를테면은 뭐 종이를 꽃으로 바꾸고 뭐 있잖아요. 뭘 샥 바꾸고 뭐 비둘기 날아가고 뭐 약간 간단한 손기술부터 시작을 해서 점점 강도가 센 걸로 이동을 하더라고요. 점점 강도가 센 마법으로 진행이 되어 갔는데 어느 시점에 딱 갔을 때 저도 그렇고 친형도 그렇고 좀 저거 수상하다. 저거 좀 영혼을 어떤 존재한테 판 것 같아. 뭐 이런 생각이 딱 든 거예요. 네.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요. 그 마술쇼의 마지막 하이라이트는요. 사람을 이동시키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뭐 순간 이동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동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이 마술쇼를 구경하기 위해 온 그 관객들을 사전에 이야기되고 계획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 번에 걸쳐서 증명을 해주더라고요. 사전에 우리는 이야기된 것도 아니고 계획된 것이 절대 아니다라는 것을 관람객들이 납득할 만한 수준으로 납득시켜주는 거예요. 이해할 수 있게끔 납득을 시켜주고 증명을 해주더라고요. 예, 논리적으로. 그러고 나서 무작위로 뽑힌 관객들이 무대 위로 올라옵니다. 그러고 나서 어떤 트릭을 딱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천 같은 걸로 큰 천으로 사람들을 확 덮어요. 덮고 나가지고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도, 그러니까는 여기 이제 앞에 무대가 있으면은 이제 뭐 비싼 관람객들은 여기서 보겠죠. 근데 저는 2층에서 봤었어요. 왜냐면은 2층에서 보는 그 티켓 가격도 만만치 않았거든요. 어쨌거나 2층에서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저 백스테이지인가 뒤쪽이 이쪽인가 여기가 있는데 무작위로 사람을 뽑아요. 그게 한 수십 명 됐어요, 제 기억에. 그래서 천으로 확 덮은 다음에 그 다음에 딱 시간 바로 되자마자 저 덮은 다음에 뭐 오랜 시간이 안 걸리고 바로 여기서부터 사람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야. 모든 사람이. 네.
무대 앞에 사람들이 전부 사라지고 나서 그들이 객석 뒤쪽에서부터 걸어 나오게 하는 것이었죠. 이 마술쇼가 시작해가지고 끝나는 시간이 보통 대략 1시간 반에서 2시간이 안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 그 시간 동안에 이 마술쇼가 진행이 되었던 것 같은데요. 제가 경험했던 것은요, 눌림이었어요, 눌림. 끝나고 나오면서 제가 형한테 그랬죠. 야, 형, 우리 헛돈 썼다. 네. 제가 그 말을 했어요. 그리고 라스베가스에서의 일정을 마치고 세도나로 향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항에 가서 차를 렌트를 해가지고 아니구나. 공항에 가서 차를 렌트한 게 아니라 이때부터 차가 있었나? 아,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laughs> 아니, 차를 렌트를 해서 이제 출발을 했죠. 예. 그래서 이제 고속도로를 이제 몰고 갔어요. 아리조나 사막으로 쫙 이제, 아, 이게 또 여기가 있구나. 여기 공간이 나오니까, 예. 그래서 아리조나 사막으로 쫙 이제 딱 이제 차를 몰고 갔어요. 이제 고속도로를 몰고 가다가 졸음이 왔었는데 이제 뭐 몇 번 깨면서 갔어요. 그러다가 저는 분명히 눈을 잠깐 감았다가 뜬 것 같은데 차가 돌고 있더라고요. 예. 예, 제가 지금 말씀드렸죠. 고속도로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차가 빙빙 돌고 있었어요. 옆으로 두 바퀴 반 정도 돈 뒤에, 그 다음에 이제 옆에 아리조나 사막이 이게 이제 철조망으로 펜스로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정면에서 보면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철조망 뭐 4줄 정도 있고, 또 끝나고 둘, 셋, 넷 이렇게 돼 있고, 둘, 셋 이렇게 돼 있고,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죠. 그죠? 이 철조망을 하나, 둘, 셋, 한 6개 정도를 부시고 나서 차가 멈춰 쓴 거예요. 일반 도로도 아니고 고속도로에서 시속 한 120km 정도로 달리다가 차가 돌면서 철조망 6개 부시고 차가 선 거죠. 그렇게 해서 차가 멈췄는데 저와 형은 정말 손톱 하나도 다치지 않았었어요. 헌데 이 사고가 난 곳이 아리조나 사막 한가운데였고요. 마침 그때가 12월 달에 연말이었습니다. 예. 여러분 아시겠지만 사막의 일교차가 정말 대단해요. 오전 10시, 11시 때는요, 무지하게 덥더니 오후 4시 정도 되니까 기온이 떨어지기 시작하는데 바람이 엄청나게 불고 이제 춥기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연말 되고 하니까 토잉차가 안 오잖아요. 이걸 끌어가는 차가 와야 되는데 안 오고, 결국 늦게까지 기다리다가 간신히 그 토잉차에 렌트카 견인을 하고 라스베가스 공항에 도착해서 차량을 갖다가 반납을 하고 근처에 모텔을 잡았죠.
이제 뭐 결국 모든 일정은 다 취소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집으로 다시 돌아오기까지 그 모텔에 쭉 머물면서, 그리고 주말을 한번 보내야 됐어요. 주일을, 일요일을. 주일을 한번 지내야 되니까 지역신문에 나와 있는 뭐 목사님께 연락을 드려서 어디가 찾았어요. 한인교회를 찾아가지고 뭐 우리가 이러이러한데 일요일날 교회를 가려고 하는데 주일날 우리를 좀 픽업을 해줄 수 있느냐. 그래서 이제 픽업을 오시고 또 예배를 드린 게 기억이 납니다. 아, 지금 제 대본에 없는 건데요. 그 당시에 그 라스베가스에서 그 당시에 사역을 하셨던 목사님이 좀 갑자기 궁금해지네요. 네, 복싱 선수 출신이셨거든요. 지금 어떻게 지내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아무튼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분이었거든요. 저하고 제 형은 정말 그때 죽을 뻔했거든요. 네. 차가 이렇게 굴렀으니까 망정이지, 만약에 이렇게 굴렀으면, 이렇게 굴렀거나, 뭐 여러분 뭐 미국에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여기는 이쪽으로만 가는 뭐 3차선, 2차선이든 3차선이든 4차선이든 도로가 있고, 중간에 무슨 뭐 이런데 뭐 중간에 이런 평지 같은 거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가기만 하잖아요. 또 이렇게 미국의 고속도로는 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차가 일로 빠져가지고 이제 펜스 6개 부시고 차가 섰으니 망정이지, 차가 만약에 일로 가서 여기 차랑 빡치기를 했든지 아니면은 뭐 차가 이렇게 굴렀든지 이랬으면은 지금 이 방송을 못 찍고 있었을 수 있겠죠. 네. 다쳐도 굉장히 크게 다쳤거나 죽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거나 저와 형은 정말 그때 죽을 뻔했거든요. 솔직히 지금 이렇게 살아있은 이유보다 그때 죽었어야 할 이유가 더 많습니다. 그런데 지내놓고 보면은요, 이런 생각들을 제가 해보는 거죠. 네. 어떤 생각들을 해보느냐. 만약에 내가 진정으로 바른 믿음의 소유자였고 강한 믿음의 소유자였다면은, 왜 이래. 여행 자체를 아예 라스베가스나 아니면 뭐 세도나나 이런 데로 가지를 않았을 거라는 겁니다. 예, 오해 없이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라스베가스에서도 하나님의 자녀가 있어요. 예, 원래 악이 심한 곳에 강력한 믿음의 사람들이 있어요. 예. 그러나 지금 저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듯이 하나님께서 정말 나와 친형을 보내서 데이비드 카퍼필드 마술쇼를 보게 하셨다면 그에게 능력을 부여하는 악한 영이 결박되었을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카퍼필드는 마술쇼 도중에 낭패를 당하는 일이 벌어졌을 거라는 생각을 해보는 거죠. 예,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지만은 이 거룩이라는 거, 예, 거룩이라는 것은 본질적으로 분리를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안에 거룩함이 임한 사람은 어둠이 역사하는 곳에 그 장소 자체에 아예 가지를 않죠. 그죠? 가지를 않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보내셨어요. 예. 모세가 자기가 가고 싶어서 간 게 아니었죠. 모세는 아마 하나님한테서 지령을 받지 않았으면은 안 갔을 거예요. 거길 왜 가겠어요? 거룩한 자가. 거룩한 것은 본질적으로 분리를 의미하는데 뭐하러 어둠이 있는 곳에 가겠어요? 그러나 모세는 갔죠. 왜? 하나님께서 보내셨으니까 갔다라는 거죠. 그죠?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듯이 하나님께서 정말로 나와 친형을 보내시는 게 목적이었고 그 마술쇼를 보게 하는 것이 목적이었으면은요, 어쩌면은 야, 네가 데이비드 카퍼필드를 구원해라, 쟤를 살려라, 뭐 이런 목적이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때 당시에 저는 그런 목적이 아니고 제가 가고 싶어서 간 거예요. 지금 생각해봐도 이해가 안 가요. 이해가 되질 않아요. 왜 여행 동선을 내가 그렇게 짰을까? 좀 이상해요. <laughs> 어쨌거나 그에게 능력을 부여하는 악한 영이 결박되었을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또 그 마술사는 마술을 부리던 도중에 낭패를 당하는 일이 벌어졌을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만약에 진짜로 그 일을 벌어지게 하셨다라면, 정말로 저한테 가라고 하셨다라면은 아마 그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하시는 것이 아닐까. 마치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시기 위해서 모세를 보내듯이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지만은 그게 아니었다라는 거야. 그래서 저는 가가지고 쇼가 진행되는 <laughs> 거의 한 2시간 조금 안 되는 그 시간 동안 계속 눌려 있다 왔죠. 예, 눌림만 정말 징그럽게 경험을 하고 온 거죠. 자, 세 번째는요. 강한 자를 결박한 뒤에 그 세간을 늑탈한 게 아니고 되려 역으로 내가 결박을 당해서 내 영혼이 늑탈당할 뻔한 게 아닌가. 그죠? 그리고 네 번째는요. 나와 내 형이 그때 당시에 차 사고로 죽었으면은 과연 어떻게 됐을까? 뭐 이런 생각들을 해본 거예요. 이런 경험을 하고 나서 상당한 시간들이 흐르고 난 뒤에 유튜브 채널을 이제 운영을 하면서 있던 어느 날 제가 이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제가 영적전쟁 시리즈를 올리면서 영적전쟁 시리즈 올리면서 여러 실제 사례들을 이야기를 했었죠. 그죠? 그래서 어떤 한 믿음이 출중한 사람이 있다라고 가정하고 이 사람의 어떤 생활 동선, 삶의 이야기를 뭐 dramatize? 약간 각색을 해가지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그러면서 이제 여러 실제 사례들을 이야기를 했거든요. 실제 사례들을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 사례들 중에 한 가지는요, 제가 직접 경험한 것이었어요. 예, 시청에 볼일을 보러 갔는데, 볼일을 보러 가다가 어떤 팔이 없는 애가 카드 마술을 하는 거죠. 사람이 있어요. 근데 한쪽은 그러니까는 어떻게 된 거냐면은, 제가 시청을 볼 일이 있어 가는 길이었거든요. 근데 어떤 애가 카드 마술을 하는데 여기는 어릴 때 상처를 입어 뭐 화상을 당했는지 뼈만 이렇게 있더라고요. 사람 손이 아니라. 그러니까 한 손은 이렇게 멀쩡한데 여기는 이게 없다라고 가정을 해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만 있는 거예요. 손이 없고. 그래서 여기는 뼈 하나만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손가락이 멀쩡을 하고. 이런 애가 카드를 능숙하게 섞고 있는 거예요. 그죠? 벌써 이 카드를 능숙하게 섞는다라는 것 자체가 양손이 멀쩡한 사람들도 상당히 훈련을 해야지 굉장히 능숙하게 섞고 할 텐데, 얘는 손이 하나 있고 한쪽은 뼈밖에 없는 사람이 카드를 능숙하게 섞고 있더라라는 거죠. 예. 그래서 저는 가다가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별 그렇게 진지하게 생각을 안 했어요. 그냥 딱 봐도 오, 신기하네? 이거 뭐야 하고 이제 지켜보기 시작한 거죠. 근데 제가 지켜보고 있으니까 얘가 자꾸 이제 실수를 하는 거예요. 계속 틀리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런 두 번인가 세 번인가 연거푸 실수를 하고 실패를 하니까 얘가 딴 데로 이동을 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날은 그냥 뭐야, 뭐 좀 구경 좀 하려고 하니까 얘가 이동하네? 그렇게 생각하고 이제 집에 왔어요. 와가지고 누워있는데 생각해보니까 알게 하시는 거죠. 아, 제 안에 있는 영이 나한테 눌렸구나. 그래서 제가 기술을 실패한 거구나. 라는 걸 알게 된 거죠. 그죠? 자, 세간을 늑탈하기 전에 강한 자를 결박하는 게 먼저입니다. 네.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찌 그 세간을 늑탈하겠느냐 말씀하셨어요. 그죠? 결박이 먼저라는 거죠. 믿는다 하는 분들 중에서 보면은 사역자가 어떤 능력과 기사를 행하는 데에 관심을 보이는데 굳이 능력과 기사와 이적을 행하는 것이 없다 해도 강한 자를 무력화시킬 수 있기만 해도 그 자체가 큰 능력이죠. 그죠? 그리고 그 자체가 큰 능력인데 그 능력은 뭐겠어요? 거룩함이죠. 예. 거룩함이 이루어지기만 해도 대적이 묶이게 되고 대적이 결박되는 일들이 벌어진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모세가 등장하기만 했는데도 술객과 마법사들이 왜 묶이지 않았을까요? 그거는 걔네들이 어둠을 대표하는 대표 선수들이었기 때문이죠. 그냥 어설픈 어둠이나 악한 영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다가 어느 시점에 가서 결박을 해버렸고, 그리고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어둠이 묶였기 때문에 더 이상 모세가 하는 능력을 따라서 할 수 없게 되는 그 장면이 바로 오늘 읽은 성경 구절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린 출애굽기 8장 18절에서 19절이죠. 그죠? 여러분이 강한 자를 결박만 해도 많은 것들이 바뀝니다. 내가 어떤 능력과 권능을 행하는 것도 대단히 귀하지만 여러분의 존재 자체가 대적의 능력을 무장해제 시켜버리고 힘을 빼앗아가게 만드는 사람이 되기를 저는 더 바라봅니다. 예. 자, 오늘 이야기는 제 이야기를 좀 말씀드렸어요. 아, 이거 라스베가스에서 진짜 있었던 일인데 그게 벌써 오래전 일이네요. 그죠? 그래서 지금 가만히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그 거의 2시간 동안 안 되는 그 쇼가 진행되는 동안에 저하고 재영이 경험했던 건 진짜 그 눌림이었거든요. 그죠? 그리고 그 일 이후에, 그 일이 있고 나서 그 다음날 여행 동선을 이동을 하다가 진짜 아리조나 사막에서 죽을 뻔했어요. 예. 생각해보면 근데 하나님께서 그때 살려주신 것 같아요. 예. <laughs> 그래서 야, 너 이 일 하라고 살려주신 것 같기도 하고 어쨌거나 살아났죠. 근데 그때 가만 생각해보면은 오히려 제가 강한 자를 결박을 한 게 아니고 강한 자한테 결박당해서, 예, 제가 늑탈당할 뻔한 거였죠. 그래서 어쨌거나 살려주셨고 그 일이 있고 나가지고 이제 지금 가만 생각을 해보면은 야, 내가 왜 여행 동선을 그렇게 짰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 네, 이상하죠. 아무튼 저의 경험을 한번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라스베가스에서 있었던 그 일을. 아, 진짜 정말. <laughs> 자, 여러분들께서는 부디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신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 어찌 그 세간을 늑탈하겠느냐 그 말씀처럼 여러분의 존재 자체가 강한 자를 결박시킬 수 있는 그런 거룩한 자들, 내 안에 있는 그 빛이 더욱더 강력하게 강도가 세짐으로 말미암아서 강한 자를 결박시킬 수 있는 자들, 그리고 또 이제 그걸 넘어서서 또 강한 자가 움켜쥐고 있는 것들, 움켜쥐고 있는 것들까지도 다 빼앗아 올 수 있는 자들까지 되면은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예, 부디 방송 보시는 분들에게 그런 일들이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